안녕하세요 여러분, EBS 중학프리미엄 입시 윤윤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강원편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강원도에 거주하시는 중학교 3학년, 대체로 중학교 3학년이겠죠? 중학교 3학년 학생 학부모님, 이 강의를 통해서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조금 하시고 거시적인 관점에서 내가 어떤 고등학교를 어떤 방법으로 전략을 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구체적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춧돌을 놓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될 건 정기고와 후기고에 대한 구분이겠죠. 그죠? 그래서 정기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특수목적고등학교, 특성화고등학교, 그리고 하나 더 일반고의 특성화학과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학교 그룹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후기고등학교에는 외고, 국제고, 그리고 자사고, 일반고, 자공고, 자율형 공립고 이렇게 나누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강의를 처음 올라가던 탑재되는 날쯤에 시작되고 있는 정기고등학교의 지원 전략에 대한 이야기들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 이건 학교장 대부분 다 이제 정기고등학교는 전부 다 학교장 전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교별로 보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중지원 정기고등학교는 오로지 한 곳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전체 정기고등학교에서 한 곳만 지원할 수 있는데 예외적인 게 딱 하나, 마이스터고를 지원했다가 특목고인 특수목적고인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인 마이스터고를 지원했다가 떨어지게 되면 특성화 고등학교를 지원할 수 있다. 요게 이중지원의 예외고요. 나머지 경우는 이중지원이 금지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강원 지역을 살펴보니까 이제 거주하는 지역에 따라서 춘천시, 원주시, 강릉시 이렇게 세 가지 군으로 학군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고등학교 수준을 살펴보니까 고등학교 전체 숫자를 살펴보니까 887 정도 되고 전체 모집 인원은 5,293명이더라고요. 아하. <laughs> 자, 정기고등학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고등학교, 강원도에 있는 정기고등학교는 강원예술고등학교, 체육고등학교, 원주의료고, 그리고 삼척마이스터고등학교, 한국소방마이스터고등학교 이렇게 존재 정기고의 특목고들이 존재를 하고요. 다른 지역에 잘 없는 고등학교가 이제 한국소방마이스터고, 원주의료고 정도의 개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특성화고로 나와 있는 전인고, 팔열고, 현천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홍천농고가 있습니다. 전체 이렇게 정기고등학교에서 마이스터고라든지 아니면 대한특성화고라든지 전체적으로 학교장 전형이기 때문에 내신 성적을 반영하는 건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내신 성적 외에 면접이나 실기를 통해서 선발하는 것이 가능하다. 전체적으로 정기고등학교는 대부분 전국 단위의 모집 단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이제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긴 하지만 삼청 마이스터 고등학교, 한국소방마이스터 고등학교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한국소방마이스터 고등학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64명을 모집하고요. 전국에서 42명, 광역, 그러니까 강원도에서 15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사회통합 7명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총 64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전체를 보니까 1차에서는 어떻게 선발하냐면 교과 40%, 중학교 교과 내신 40%, 출결 5, 봉사 5, 그 다음에 이렇게 반영을 해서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2단계로 가면 인적성 검사 37.5, 면접 15, 면접 1, 5%, 그럼 면접 2 5%, 그리고 학업계획서 2.5% 이렇게 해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소방 마이스터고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내신 성적으로 1단계 통과. 그럼 이 내신 성적을 어떻게 구하느냐라고 하면 내신 석차 백분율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적성 검사 준비해야 되고 면접 준비해야 된다라는 걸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기고등학교의 두 번째 케이스 중에 하나인, 강원 지역의 두 번째 케이스 중에 하나인 특성화 고등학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예전에 부모님 때 실업계 고등학교 정도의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고교학점제가 완벽하게 적용되고 있는 거죠. 2023년부터 고교학점제가 100% 적용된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성적 외에 내신 성적을 반영하는 건 기본이고요. 그 외에 적성이나 신체검사, 면접을 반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를 지원했을 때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웬만해서는 이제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특별 전형 지원하고 일반 전형 지원하고 이렇게 지원을 하는 편이더라고요. 다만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의 성격에 따라서 실기 전형이 있는데 그 실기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 전형으로 대부분 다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준비되어진 학생들은 특별 전형을 쓰고 아닌 학생들은 일반 전형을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강원 지역의 후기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학교장 전형, 비평준화 지역의 학교장 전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냥 일반계 고등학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크게 보면 선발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하나는 강원도 교육감이 선발하는 교육감 선발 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개별 학교장이 선발하는 학교장 선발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중에서 우리가 일반계 고등학교라고 이야기할 때는 대체로 교육감 선발 고등학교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특별한 조건들을 갖추어서 학교장이 선발할 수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가 존재를 합니다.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로 전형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 성적으로만 전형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강원외고 민사고 지원자는 비평준화 지역의 일반고 동시 지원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외고나 특목고, 외고나 후기고등학교 중에서요. 지금 이제 정기고등학교는 설명이 다 끝났으니까 후기고등학교 중에서 외고, 그리고 특목고인 외고, 그리고 자율형 사립고인 민사고 같은 경우는 이 이제 강원 지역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외고와 자율형 사립고를 지원하는 학생은 일반계 고등학교를 지원하는 학생과의 차이를 조금 두기 위해서 적절한 조치들을 다 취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강원 외고 민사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평준화 지역의 일반고를 지원할 수 있으나 비평준화 지역의 일반계 학교장 전용 고등학교는 지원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감 선발 일반고입니다. 이건 평준화 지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 평준화 지역에 해당되는 교육감 선발 일반계 고등학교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주류죠. <laughs> 거의 대부분의 일반계 고등학교는 교육감 선발 고등학교거든요. 그래서 교육감 선발 일반계 고등학교의 선발 방식을 보시면 선지원 후추첨 방식을 사용합니다. 학생들이 자기 희망에 따라서 지원을 하고 전산 추첨, 컴퓨터 추첨을 통해서 무작위 추첨인 셈이죠. 그죠? 컴퓨터 추첨을 통해서 그 희망 순위에 따라서 배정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군별로 서로 다른 1지망, 2지망을 선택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강원도 지역 전체에서 고등학교 학군을 따지면 3개 정도로 나누어지는 거죠. 학군 1학군은 첫 번째는 춘천시 학군이고요. 두 번째는 원주시 학군, 세 번째는 강릉시 학군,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군별로 서로 다른 1지망, 2지망을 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춘천시에서는 8개 학교를 놓고 그중에서 1지망, 2지망을 쓴다라는 이야기고요. 원주시에도 8개의 학교, 고등학교를 두고 그중에서 1지망, 2지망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단계로 넘어가면 지망순위 1지망이냐 2지망이냐에 따라서 학교 모집 정원의 50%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단계 모집 내가 1순위로 A 고등학교를 썼다면 그 A 고등학교의 정원의 50%는 1단계로 채운다라는 말입니다. 나머지 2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뭐예요? 나머지 50%를 여기서 선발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배정자 1지망, 2지망도 배정되지 못한 학생들에 대해서 원거리 학교 배정 요인을 고려해서 원거리냐 아니냐 이걸 배정해서 이제 다른 지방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지리정보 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요인에 원거리 학교 배정에 대한 배제 요인들을 다 파악하고 거기에 따라서 전산 추첨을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고민하시게 되겠습니다. 말씀드리면 됩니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원거리 학교 배제 배정입니다. 2단계에서 적용되는 겁니다. 1단계는 희망 배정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1단계는 내가 제1희망, 제2희망, 1지망, 제1지망, 제2지망을 쓰는 거예요. 쓰는 거니까 그냥 거기에 따라서 전산 추첨 1지망에 되면 좋은 거고 2지망에 대해도 not bad. <laughs> 근데 이제 그 다음에 1지망도 떨어지고 2지망도 떨어지면 <laughs> 좀 고민스럽겠죠. 그죠? 근데 어쨌든 그 결과는 순서로 봤을 때는 결과 통지되는 건 다 똑같이 통지가 되는 거니까 당신은 1지망이 붙었습니다. 2지망이 붙었습니다. 내가 썼냐 안 썼냐에 알 수 있는 거고, 내가 1지망에 2지망 썼는데 3지망, 내가 쓰지 않은 고등학교가 되었다라는 건 2단계에서 배정받았다라는, 1지망 떨어지고 2지망 떨어지고 2단계에서 배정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동 이제 특히나 강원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고등학교를 이제 등교하기 위한 이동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이동 시간을 고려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동 시간도 고려하고 환승을 몇 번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배려를 해서 결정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단계에서 이 원거리 학교 배제하는 배정에 따라서 50%를 선발하게 된다라는 걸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을 어떻게 만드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총점은 300점으로 두고요. 그중에 교과 성적 70% 반영하고 비교과 성적 30%를 반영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교과 70%, 출결 12%, 봉사 9%, 자율 동아리 스포츠클럽 9% 이렇게 해서 100%로 300점 만점으로 선발한다라는 걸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고요. 이제 후기고등학교로 넘어가서 후기고등학교 일반계 고등학교를 빼고 나면 특목고인 강원외고가 남습니다. 강원외고는 외고는 자기주도학습 전형을 실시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고는 자기주도학습 전형을 실시하고 학과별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중학교 내신은 영어만 반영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2학년, 3학년에 영어의 성취도만 반영합니다. A, B, C, D 이렇게 나오는 성취도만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각 학기별로 이제 강원외고 같은 경우는 25%씩 반영합니다. 그래서 1학기, 2학기, 중학 2학년 1학기, 2학기, 3학년 1학기, 2학기 25%씩 반영한다. 그러니까 영어 내신 160점 만점에 출결은 감점 요인으로 작용하고요. 2배수를 선발해서 그 2배수에 다 모아가지고 다시 면접으로 선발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자기주도학습 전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자기소개서 면접을 본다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중심에서 공통질문을 활용한 면접을 시행하게 된다. 그러니까 전년도에 이 강원외고의 공통 면접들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통 면접은 준비 어느 정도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준비가 가능하거든요. 다만 개별 문항으로 갔을 때는 이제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한 질문으로 갔을 때는 자기가 자기소개서에 뭘 썼느냐가 중요하겠죠. 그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후기고등학교의 강원 지역에는 민족사관고등학교가 있죠. 민족사관고등학교 마찬가지로 자기주도학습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일반 전형에서는 전국에서 143명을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장학생 특별전형 16명, 횡성인재 특별전형을 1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이게 왜 딱 한 명인지는 <laughs> 항상 고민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선발한다라는 걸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1단계는 교과 성적으로만 선발합니다. 2학년 1학기에서 3학년 2학기까지 교과 성취도를 환산 점수로 구하는데 이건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냥 성취도 A에 대해서 만점을 주고 B에 대해서는 이제 감점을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을 만드는 것처럼 300점 만점으로 계산을 해서 쭉쭉쭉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단계는 서류평가 면접 그리고 독특하게 체력검사까지 병행하고 있다라는 걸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광원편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 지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어떤 고등학교를 선택하느냐는 되게 중요하지만 그 고등학교에서 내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떤 설계를 해서 고등학교 생활을 할 것이냐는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이게 마무리가 아니라 출발점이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멋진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